네, 그래서 타임어택은 이제 비킬러, 준킬러, 킬러 이렇게 풀어주신 건데 일단 비킬러부터 풀어주셔야 되는 거죠. 개념 암기형 문제를 만점 기준으로 7분 이내로 풀어주셔야 되고 뭐 8분까지도 괜찮아. 8분대. 그런데 이제 9분대 넘어가면 좀 그래요. 그런데 나는 이제 돌연변이를 안 풀 거야. 돌연변이 포기했어. 시간 내에 못 풀겠어. 하는 친구는 그래, 돌연변이 안 풀면 이 개념 문제 9분대도 그래, 오케이. 그런데 돌연변이를 안 풀어도 이 개념 12문제가 10분 넘어가면 그거는 좀 그렇다라는 거야. 그런 친구는 계속 반복해서 <laughs> 여러분한테 얘기를 하는 거지만 킬러를 풀면 안 되고 일단은 이 비킬러부터 잡고 가셔야 됩니다. 아까 고퀄리티 16 모의고사 이런 거 풀어주시면서 아니면 mutation 이런 거 풀어주시면서 쭉 계속 이 비킬러부터 잡고 가시고요. 그 다음 준킬러, 막전위 근수축 핵형무선 방형구 응집반응 이런 게 있고 준킬러부터 푼다면 15분 이내로 끊어주셔야 되는데 근데 요즘에는 이제 선생님한테 배운 친구들은 특히 이제 이 감수분열 MCM, 뭐 좌표 찾고 이러면 이런 게 더 쉬울 수 있거든. 유전교배, 선생님한테 뭐 GT 라인 이런 거 배우면 이런 게 좀 더 쉽게 느껴질 수 있어. 무조건 이제 준킬러 풀고 이렇게 킬러, 유전 푸는 게 아니고 일단은 개념 다 풀고 이 나머지 것들 중에서 여러분이 만만해 보이는 것부터 풀어주시면 됩니다. 사실. 아시겠죠? 네, 그래서 지금 이렇게 풀어주셔야 되는 거고요. 어쨌든 이제 마킹하는 시간 빼고 28분 정도로 끊어주시면 좋은데 뭐 29분까지도 괜찮아요. 사실.